네, 안녕하세요. 육십칠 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만점. 자, 과연 어떻게 우리 별님은 만점을 받으셨을지 그 궁금증을 제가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울산에서 올라온 마흔두 살, 네, 최강국이라고 합니다.
이제 최강국 별님은 지금 어떤 직업을 하고 계시는 거죠?
울산에서 작은 헬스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관장님!
네.
헬스장 관장님 나오셨습니다. 지금 몸이요. 아니, 왜 자꾸 이렇게 이러세요? 지금 보여주세요. <laughs> 제가 지금 일부러, 전, 저는 지금 일부러 이러고 있거든요. 이래도 안 돼, 저는. <laughs> 아니, 원래 전공이 그러면 운동이신 거예요?
네네. 지금 헬스장 운영한 지 한 십 년 정도, 네, 이렇게 됐고, 네, 한 십오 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이야. 아니, 근데 매일같이 지금 운동을 하시는 거죠? 네네. 그래야 이게 몸매, 그럼 시, 시, 드시는 건 어떻게?
네, 하루 종일 닭가슴살 먹습니다. 네, 다른 거 먹고 싶어도 회원들 눈치 보여가지고요. <laughs> 네, 관장이 저런 거 먹네 할까봐.
아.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 거예요. 지금 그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직장이 있으신 거잖아요. 네. 지금 이제 운영을 하시는데, 네. 운영을 하시면서 회원 관리도 하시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을 보셨단 말이에요. 네. 자, 체육하고 한국사하고 관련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왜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을 보신 건가요?
갑자기 학생 때는 그렇게 공부하기 싫더만 갑자기 공부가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갖고 그건 모르겠습니다.
왜요?
갑자기 뭘 하나 하긴 해야 되겠는데, 네, 자격증을 따보고 싶은데 이렇게 검색하니까, 네, 한국사가 있길래 이렇게 한국사를 도전했고,
오, 그냥 단순히 그냥 갑자기 공부하고 싶어져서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을 도전하신 거다.
맞습니다. 그게 이 년 됐습니다.
그게 이 년 전에, 네. 그 이 년 전까지는 한국사는 어떻게 좀 아셨나요?
전혀, 전혀 몰랐습니다. 솔직히 고려가 먼저인지 조선이 먼저인지도 몰랐는데, 네, 그냥 처음부터 그냥 계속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렇게 해서 갑자기 공부하고 싶었다. 네. 아, 공부가 싫어요라는 분들이 오늘 보시면 참 의미가 있겠습니다. 궁금한데 그러면 운동을 지금 하시면서 회원 관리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이 공부를 하신 거예요?
그냥 틈틈이 합니다. 틈틈이. 네, 제 운동도 하고 회원 지도도 하고, 네, 그냥 남는 시간에 공부하고 있습니다.
와, 새벽 다섯 시 반에 출근하셔가지고 열 시 반?
열 시, 밤 열 시에 퇴근합니다.
밤 열 시 퇴근?
네네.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자, 공부는 그렇게 했는데 어떤, 지금 일단 놀랄 게 있어요. 지금 만점 받으셨잖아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만점을 지금 몇 번 받으신 거예요? 시험을 도전, 몇 번 도전, 시험, 시험 몇 번 도전하셨어요, 지금요?
작년부터 시작해서 열 번, 네, 도전해서 여섯 번 백 점 받았습니다.
와, 올해 지금 이제 다섯 번, 이제 오 회차잖아요, 올해. 지금 이제 십이월 달에 이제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여섯 번, 일 년에 여섯 번 보는데, 놀랍게도 올해 이월 시험부터 시월 시험 다섯 번 연속으로 만점 받았다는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와, 여러분 믿겨지세요? 올해 다섯 번 시험 있었는데 연속으로 지금 만점이에요. 연속으로. 연속으로 만점. 와, 대박. 아니, 이 년 전만 해도 한국생 관심도 없었던 진짜 우리 말 그대로 노베, 노베, 노베이스. 그런데 갑자기 공부하고 싶었어? 일하면서 한능검 도전했어. 열 번 봤어? 여섯 번 만점이야. 올해 들어왔어? 다섯 번 연속 만점이야. 와, 이거 진짜 궁금합니다. 자, 과연 오 회 연속 만점자. 그러면 십이월 시험도 접수하셨나요?
오면서 급하게 네, 신청 놓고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올해 육 회 연속 만점에 도전하시나요?
맞습니다.
어떤 교재로 공부하셨습니까, 우선?
처음에 선생님이 이제 칠 일의 기적, 그, 네, 유튜브 영상 보니까 네, 짧은 시간에 이렇게 다 완강이 되더라고요.
칠 일의 기적? 어.
이렇게 이제 보고 이제 하나 둘씩 먼저 책을 샀습니다.
네네네네네. 아, 칠 일의 기적 영상을 먼저 보신 다음에 아, 교재가 있구나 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요 개념 교재를 이제 구입을 하신 거예요. 뭐 이 개념 교재야 뭐, 예, 늘 기본이니까. 자, 개념 교재 공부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요.
풀고 이제 문제가 풀고 싶어가지고 네, 여기 문제집도
자, 이제 예, 기출, 기출 오백 제, 기출 오백 제, 그 다음이 시대별 기출. 자, 이거 이제 푸신 거예요. 이제 근데 기출 오백 제 하나만 사셔도 되는데 시대별 기출까지 구입하셨어요. 이유는?
그냥 선생님 책을 모든 걸 다 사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그러면 기본 교재, 그 다음이 개념 교재, 예, 그 다음이 기출 교재. 오케이, 좋습니다. 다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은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거 살라고 간 게 아닌데 이 선생님 책이 딱 있더라고요.
네. 음. 어.
그래갖고 어 이건 뭐지 하고 샀는데 이게 제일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요 책에는 키워드만 나와 있는데 요거는 키워드를 이제 설명해 주니까 이제 아 이게 그래서 이런 거구나 네 해서 요걸 도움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네 문제 풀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그렇죠. 이제 사실 이 교재는 제가 어, 강의를, 강의를 그대로 옮겨놓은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읽으면서 그냥 어떻게 보면 강의를 들으실, 들으신 거나 마찬가지죠. 맞습니다. 천천히 텍스트를 통해서 이해하니까 이해력이 훨씬 더 빠르셨겠죠. 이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뭔가요? 이, 이, 이 지금 문제집을 가져오셨는데.
문제는 풀고 싶은데 한능검은 문제집이 없더라고요.
음.
그냥 계속 기출 문제만 이렇게 있길래 문제집 집에 이만큼 있습니다.
맞아요. 네.
<laughs> 네, 네, 풀었던 거 또 풀고 또 풀고 또 풀고 하다가 이제 네, 지금은 이제 그냥
아. 아니, 근데 기출 오백 제 있잖아요.
그냥 계속 또 풀고 싶어가지고 네,
와. 그러면 혹시 기출 몇 회까지 풀어보셨어요?
사십구 회부터 지금까지 다, 네, 그걸 그냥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 다 풀으셨구나. 와, 아, 계속해서 문제를, 야, 진짜 지금 뭘 아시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우리 최강별님께서. 왜냐면 기출 선지가 계속 반복해서 나오셨.
맞습니다.
그래 보시니까 보이시죠?
네네네네.
어, 하다 보니까 뭐야? 기출 선지가 계속 반복되네? 이러니, 이러니 만점이 계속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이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은 문제은행 뱅크거든요. 만점을 가는 길을 알고 계신 거예요. 아, 대박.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에, 인터넷 강의를 제 거 강의를 들으셨잖아요.
네네네.
그건 몇 번 정도 반복해 들으셨나요?
어우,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헬스장에 있으면 제가 밥을 한 다섯 끼 정도 먹는데 다섯 끼 <laughs>
잠시만요. 식사를 왜 다섯 끼를 드세요?
운동하는 사람 원래 계속 먹어야 됩니다.
아, 진짜? 근데 왜 살 안 쪄요?
닭가슴살하고 고구마만 <laughs> 먹으니까 네, 네네네.
<laughs> 그래요? 어, 그런데요. 네.
네, 이게 다섯 개 먹으면서 이제 계속 영상 이렇게 보고, 네, 그래가지고 기간은 뭐 얼마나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봤습니다. 네, 칠 일에 그것도 보고 그 뒤에 네, 심화.
칠 일의 기술도 보시고, 심화 개념도 보시고,
네네, 심화도 보고, 네, 선생님 강의는 거의 다 본 것 같습니다.
별 채우기도 하셨나요?
네, 다 별 채우기, 네네네네.
교재 통해서. 여러분 만점 받고 싶으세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말씀하신 대로만. 자, <clears throat> 어, 한국사 시험을 사실은 이제 도전하시는 노베, 정말 진짜 한국사에 관심이 없었다 라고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런 분들한테 공부를 이렇게 해라 팁을 한번 좀 드려보시죠.
자격증을 위해서 공부하시는 거라면은 선생님 강의 그냥 열심히 들으시고 반복학습을 해야 되고, 음. 근데 이제 자격증이 아니고 그냥 한국사를 알기 위해서 공부하시는 분이라면은 너무 키워드만 외우지 마시고 그 공부하시다가 이제 뭐 지역이 나온다, 그 다음에 문화재가 나온다, 그럼 직접 이렇게 찾아가 또 가보고, 뭐 사건 같은 게 있으면은 사건도 그냥 키워드로 외우는 게 아니라 그 사건도 이제 뭐 검색해가지고 그걸 진짜로 알게 된다면은 안 까먹습니다.
이야.
그리고 한국사를 더 재밌게 공부하는 방법 같습니다.
오 회 연속 만점 받으신 우리 헬스 관장님. 네, 진짜 이건 원래 공부를 하신 분도 아니에요. 그냥 운동하시다가 갑자기 공부를 하고 싶으셔가지고 하셨다는 이, 이 엄청난 스토리를 지금 듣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만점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풀 착장까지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헤지스 당첨됐을 때도 너무 좋았는데 솔직히 헤지스 당첨보다는 선생님 뵙는 게 네, 더 컸습니다. 네. 이제 오늘 선생님 이제 좋은 기운 받아가서 네, 저도 뭘 하든지 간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어, 정말, 어, 진짜 너, 좀 감동이에요. 이거 완전 감동이라서 너무 행복해서 그래요. 우리 별님께서 이렇게 공부, 한국사에 대한 어떤 그 재미를 느끼셔가지고 즐기시는 거죠. 지금 관장님은요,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즐기시는 거거든요. 예, 그 즐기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니까 이렇게 행복합니다. 자, 혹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일이 있으신 분들, 또 시간이 많지 않으신 분들, 이 영상 보시고요. 힘내시고요. 아, 한번 좀 이렇게 한국사 좀 즐길 수 있는, 예, 그런 모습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진짜 다시 한번 한능검 오 회 연속 만점자 별님, 그리고 육십칠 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만점자 별님, 최강국 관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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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이야, 대박.